제3장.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명하노니 게으르게 행하고 우리에게서 받은 전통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 어떻게 우리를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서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않고 오직 수고하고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에게 권리가 없는 것이 아니요 오직 스스로 너희에게 본을 보여 우리를 본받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하니 이런 자들에게 우리가 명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권하기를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 하노라. 형제들아, 너희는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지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그러나 원수와 같이 생각하지 말고 형제같이 권면하라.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고 주께서 너희 모든 사람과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바울은 친필로 문안하노니 이는 편지마다 표시로서 이렇게 쓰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제가 학부를 다닐 때 학점이 가장 안 좋았던 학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1학년 2학기 때였지요. 지금 생각해도 상당히 부끄러운데요. 그때 저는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학교를 계속 다닐 것이냐, 아니면 한 번 더 시험을 봐서 서울대학을 진학할 것이냐, 그런 고민을 했죠. 그리고 학교를 다니는 가운데 시험을 한 번 더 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험을 보면 저는 당연히 붙겠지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그 학기 성적을 말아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입시에 실패해서 다시 본교로 복귀하게 되었지요. 다시 입시를 하게 된 계기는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일단 가세가 기운 시점이라 학비가 싼 학교를 진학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신입생 환영회를 빠진 후에 선배들의 보이지 않는 눈치가 저를 힘들게 하는 점이 있었지요. 여하튼 그때 저는 잃어버린 학점을 복구하느라 매우 고생하는 시기를 보내야 했습니다. 계절학기를 두 번을 들었어야 했고요. 펑크난 학점을 재수강으로 메우느라 2학년 때는 수업을 꽉 채워서 들었어야 했습니다. 참 안타까운 순간들이었죠. 이같이 끝을 정하고 나면 인생의 맥이 탁 풀리는 시간이 생깁니다. 종말이 가까운데 내가 이것을 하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데살로니가 교회에 퍼진 종말의 기운은요, 사람들을 나태하고 게으르게 만들었습니다. 여기에 초대교회 시절의 사도의 가르침을 따라 퍼진 물질의 공동소유 개념이요, 데살로니가 교회에도 서서히 적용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제는 남의 열심에 기대서 사는 사람들이 생기는 겁니다. 이것을 바울은 냉정하게 지적하고 잘못됨을 촉구합니다. 저는 공산주의를 반대합니다. 제가 반공세대여서가 아니라요. 그 이론 자체가 저는 상당히 이상적이고 현실적이지 않다고 생각해요. 모두가 동등한 결과지를 받는다는 것이요, 우리가 기계어만 받아들일 수 있는 일이지 않나요? 인간의 욕망은 그렇게 가볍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가장 통제가 확실하고 공산당의 지지율이 높은 북한을 보면요, 모두가 똑같은 결과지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잖아요. 지도층은 호의호식하고 일반 서민들은 굶주립니다. 빈부의 차가 극심한 나라도 아이러니하게도 북한입니다. 평등을 주장하는 나라가 가장 평등하지 않다는 것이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부분입니다. 결과의 평등 자체가 굉장히 비진리란 얘기지요. 사실 열심히 노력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이 같은 결과지를 받는 것 자체가 평등의 원칙에 어긋납니다. 치열한 성과주의도 문제지만 능력을 모조리 배제한 보편적 분배주의도 문제라는 것이죠. 미국의 한 대학의 경제학을 가르치는 노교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평소 학생들에게 인자하기로 소문이 났고 특히 F학점을 잘 주지 않아서 평판이 좋은 교수였죠. 그러던 그가 어떤 학기의 첫 수업에 보편적 무상복지에 관해서 반대되는 강의를 한 겁니다. 그러자 격론이 일어났습니다.
학생들은 대부분 보편적 무상복지를 찬성하는 의견을 낸 거죠. 이에 교수는 한 가지를 제안합니다. 그 학기의 성적을 모든 학생의 성적의 평균으로 주겠다고 이렇게 제안을 한 거죠. 총 3번의 시험을 치르는데 먼저 첫 번째 시험 때는 평균이 B학점이 나왔습니다. 열심히 공부한 이들은 눈살을 찌푸렸죠. A학점이 안 나왔으니까요. 그리고 놀기 좋아하는 학생들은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원래 C 받을 건데 B가 나왔구나, 이렇게 된 거죠. 두 번째 시험에서는 D가 나왔습니다. 어차피 공부해도 B가 나오는데 뭘 이러면서 <laughs> 이제 공부하는 그룹이 공부를 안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전부 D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시험 때는 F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학기의 모든 학생은 F학점을 받게 되었죠. 사랑하는 여러분, 평등은 평균과 다른 개념입니다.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세상은요, 일을 하면 소산을 내게 돼 있습니다. 일을 아무도 하지 않는데 소산이 나지 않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세상을 꿈꾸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도 일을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교회나 세상이나 동일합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하는 거죠. 우리가 재화를 얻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하며 그로 인한 열매로 우리는 삶을 살아갑니다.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되고요. 신앙도 성장하기 위해서는 예배에 열심을 다하고 기도 생활을 꾸준히 하며 신앙에 유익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 노력이 없이 그대로 주어지는 것이 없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 것은요, 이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와는 전혀 별개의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는요, 주님께서 값을 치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지 그건 역시 공짜가 아닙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 그 섭리 가운데 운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열심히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하는 자들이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개개인의 능력과 상황에 따라 같은 열매를 맺지는 않지요. 결과가 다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요, 또 하나의 장치를 마련하십니다. 그것은 열심히 일한 자들이 서로 도우며 살라는 겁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그리고 우리가 이곳에 있는 교회 공동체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교회 공동체에서 약자를 사랑하고 도우라는 가르침을 주십니다. 너희에게 풍성하게 공급할 때니 서로 나누고 사랑하여라. 어려운 이들이 생길 때는 그때는 도우라라는 것이 주님의 말씀이죠. 그래서 때로는 물질적으로 힘든 이들이 도움을 받고 정서적으로 어려운 이들 또한 격려와 응원을 받는 장이 바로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됩니다. 다만 어려운 이들을 돕는 교회를 이용하여서 자신의 불로소득을 챙기는 무리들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 말씀에 중심되는 가르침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이고 어떤 때를 만나든지 그것과 상관없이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교회 생활과 일반 생활이 동일합니다. 성실로 식물을 삼아야 되죠. 늘 자신의 사명을 기억하며 일하는 것을 즐거워하는, 즉 게으름을 떨쳐버리고 땀을 흘리는 것의 기쁨을 또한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